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옆에 분에게도 사랑합니다. 예. <clears throat> 세월이 빨리 갑니다. 시간이 어느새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도 날씨가 추워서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춥습니다. 건강 특별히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나안 농군학교에 효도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효도 십계명 몇 가지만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신앙, 그 부모 효도 십계명의 첫 번째가 뭐냐면 신앙생활을 하시도록 가자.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갈 곳이 생기기 때문에 어르신들이요, 규칙적으로 어, 교회를 가게 됩니다. 갈 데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기쁨과 즐거움과 활력이 생기게 되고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집니다. 마음의 안정과 평안이 있습니다. 또 내세관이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기저기 아픈 데가 생기고 그러면서 절망적인 마음이 뭐냐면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무릎이 더 좋아질 가능성은 별로 없는 겁니다. 그렇죠? 점점 더 아파지는 거죠. 허리가 아파요. 아니면 소화 기능이 안 좋아요. 여러분 젊었을 때는 금방 회복이 되는데요. 나이가 들면 그냥 그렇게 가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을 거라고 하면 많이 실망하고 절망하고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합니다. 신앙생활, 특히 나이가 들수록요, 신앙생활 잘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래요. 우리 김태호 집사님만 봐도 제가 옆에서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야, 말년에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겠다. 근데 이제 이게 또 습관이 안 되니까요. 말년에, 노년에 신앙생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고정관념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신앙으로 들어오기가 참 어려운데, 새로운 신앙으로 들어오기가 쉬운 때가 젊은 때거든요. 근데 젊었을 때는 또 할 일도 많고 쫓아다닐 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하는 게 내 삶의 재산이라고 하는 거를 더 많이 발견하게 돼요. 여러분 연세가 드실수록 교회 잘 다니셔야 됩니다. 여러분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또 어디 아프면 교회 잘 못 나와요. 그러기 전에 열심히 나오셔서 같이 기도하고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대답을 잘하고 말씀을 잘 들어드리자.
이게 이제 자녀들이 부모님이 뭐라고 그러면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 요즘에 꼰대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또 라떼라는 말을 하면서 옛날 이야기하는 건 요즘 젊은이들 너무 싫어하거든요. 근데 어른들은 옛날 얘기가 아니라 자기 얘기예요, 그게. 어른들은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자녀들은 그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눈치 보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자녀들이 눈치, 부모 눈치를 보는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 자녀들 눈치 보느라고 좀 마음이 그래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말씀하신 거를 잘 들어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대답하고요. 작게 그냥 무시하듯 대답하면 얘가 날 무시하나? 이런 마음이 들면 부모의 마음이 좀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 세 번째, 표정을 밝게 하고 웃음을 잃지 말자. 얼굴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표정을 보고 모든 것을 읽게 되지요. 이 자녀들이 웃음을 띠고 밝은 얼굴로 있으면 부모님의 마음은 자연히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늘 웃는 태도로 부모님을 대해야 된다는 거지요. 네 번째, 궁금증을 풀어드리자. 궁금. 사람들은 누구나 궁금한 게 많고요. 궁금한 게 풀어져야 행복해요. 요즘 세대 변화가 너무 빠르잖아요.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세상 일도 너무 많고요. 근데 부모님들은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자녀들은 그 알아서 뭐 하게 해요? 그러면서 빈찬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마시고 잘 설명해 주라는 거예요. 잘 설명해 주라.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사회적 문제 되는 것들 이야기해 드리고, 그렇죠? 요즘에 이런 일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은 부모님의, 부모님에게 해드릴 효도라는 거지요. 특히 집안 일이라든지 형제자매들 가운데 있는 일들을 가리지 말고, 물론 이제 나쁜 일 같은 경우는 마음 상하지 않도록 잘 이야기해야 되겠지요. 근데 상당히 많은 경우 자녀들이요, 부모님에게 뭐랄까 감추는 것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걱정한다고 일부러 감추는데 그게 오히려 부모님들의 마음을 더 상하게 하거든요. 감추지 말고 솔직하게 말하되 좋은 일, 나쁜 일 같은 경우도 기도 부탁한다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면 걱정을 하면서 기도하게 돼요. 다섯 번째는 자유롭게 쓰실 용돈을 정기적으로 드리자. 여섯 번째, 향토적인 음식을 해드리자. 일곱 번째, 외모를 아름답게 꾸며드리자. 여덟 번째, 일거리를 찾아드리자. 아홉 번째, 친구를 자주 만나게 하자. 열 번째, 등을 긁어드리고 손발톱을 깎아드리자.
저도 어느 그 몇 년 전에요. 어느 날 저희 어머님 발톱을 볼 기회가 없었어요. 발톱을 봤더니 이 발톱 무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두껍게 새카매가지고 두껍게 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 안 아프세요? 그랬더니 아프대요. 신발 신을 때마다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 커터칼 있죠. 사다가 그걸 깎아드렸어요. 깎는데 시간 많이 걸리더라고요. <laughs> 다 이제 다 깎아드렸는데 그렇게 시원하대요. 물론 이제 깎다 보니까 너무 깎아가지고 피가 나는 경우도 이렇게 생기는데, 아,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너무 무관심했구나. 어머니 발톱이 그렇게 되도록 몰랐던 거예요. 볼 생각도 안 하고 살펴볼 생각도 어느 날 보니까 그래서 야, 이게 자식이 있으나 마나다 그 생각을 해요 하면서 그걸 좀 깎아드렸더니 그게 너무 좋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보여드리고 싶, 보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늘 양말 신고 있고 그러니까 못 봤는데, 아무튼 부모님들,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늘 이렇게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해드려야죠. 제 고향교회, 홍성교회 한 번은 뭐 돌아가신 지 오래되셨는데요. 한번 대전에 있을 때 찾아뵀어요. 찾아뵀더니 목욕탕에 가셨다는 거예요. 아들이 멀지 않은 곳에서 목회하고 있었거든요. 큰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모시고 이제 목욕탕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 모시고 목욕탕에 가니까 아버지 너무 좋은 거죠. 그날이 기다려지고. 그렇잖아요. 나이가 들면 등 닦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누군가 좀 닦아줘야 되는데 아들이 모시고 가서 깨끗이 닦아드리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어른들 백마디 말보다는 이렇게 한 가지라도 이렇게 좀 실천하면서 행하는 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 아닐까. 성경은요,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말 많이 합니다. 어, 특히 십계명 가운데 열 가지 계명 가운데 네 가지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 여섯 가지는 인간을 향한 계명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둘로 정리를 해주셨어요. 이걸 하나로 묶으면 사랑하라는 거지요. 좀 더 확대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은 나 이외의 다른 모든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십계명을 가만히 살펴보면 네 번째 계명과 다섯 번째 계명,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세상을 향한 계명이 중간에 있는데 이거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연결고리. 그러니까 네 번째 계명이 뭐냐면 안식일을 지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 날 쉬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안식하실 때 우리도 같이 안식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명령 또는 하나님의 행위, 하나님의 창조 섭리, 그것을 우리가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거라고 하는데, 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에 보면 너와 내 아내와 내 자녀와 내 집의 종과 내 집의 나그네, 더 나아가서 가축까지도 그날 쉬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나는 주인이에요. 그런 종들은 주일날 안식일날 너는 안식하지 말고 쉬어. 일해야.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공장을 운영하는 조그만 공장의 사장님이 교회 열심히 나오고 은혜를 받고 교회 열심히 나오는데 주일날에도 계속 일을 했었는데 은혜 받고 나니까 아, 주일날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구나. 이 직원들한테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교회 다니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이분들은 교회 가시고 나머지 분들은 나와서 일하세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같이 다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이웃을 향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확장되어 가는 거지요. 근데 그 다음 번 다섯 번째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이 아닌 이제 우리 이웃을 향한 계명으로 이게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 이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연결고리를 연결고리 역할을 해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를 낳으시고 우리를 길러주셨지요. 우리가 자라서 우리가 성인으로 모든 일을 하기까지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존재로 존재해 왔어요. 절대적인 존재, 두 가지 면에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가 부모로부터 생명을 이어받았다는 겁니다. 부모로부터 생명을. 우리 애기들 보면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가끔 엄마 아빠 닮은 애들 보면 너무 웃겨요. 그치요? 어떻게 그렇게 닮았을까? 엄마 꼭 닮고 아빠 꼭 닮고 손을 이렇게 꼭 쥐고 있는 애기들을 보면 저 생명이 어떻게 해서 이 집에 태어났을까? 여러분, 물론 애기를 갖기 위해서 클리닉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노력도 하지만 실제로 그 아이를 보면 내가 낳은 아이인데 내가 만든 아이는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았기 때문에 부모의 존재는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절대적 존재인 거예요. 사실 저와 여러분들의 부모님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 부모님 존경할 만한 그런 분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오히려 자녀들에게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주어서 평생 가슴에 상처를 안고, 안고 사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부모님한테 상처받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것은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이어받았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부모님들이 우리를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자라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부모는 죽을 때까지 부모인 거예요. 있잖아요. 부모에게 나는 영원히 자녀인 거예요.
내 아버지 돌아가셨습니다. 삼십 년 전에 돌아가시고 어머니 지금 살아계신데요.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그분은 내게 영원히 아버지고 영원히 어머니예요. 어느 날 아버지가 바뀌어서 형제가 되고 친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는 아버지인 거예요. 영원토록. 어머니도 영원토록 어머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녀가 나이가 얼마나 먹었든지 부모는 여전히 부모인 것 같아요. 여전히 자녀 걱정하고 여전히, 여전히 자녀를 염려하면서 걱정하는 것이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낀 세대잖아요. 부모님도 계시고 우리 자녀도 있는데, 근데 참 그런 게 뭐냐면 부모님들은 늘 자녀 생각합니다. 근데 자녀는요, 늘 부모 생각하는 게 아니라 늘 자녀 생각해요. 자녀는, 부모는 늘 자녀 생각하고 자녀도 또 늘 자기 자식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돌려서 자식 생각하는 것에 백 개에서 한 오 퍼센트만이라도 부모 생각하면 어떨까? 그게 조금 더 하면 효자 소리 들 것 같아요. 효자 효녀 소리 들 것 같아요. 여러분, 부모 공경은 결국 하나님 공경의 출발점이고요, 이웃사랑의 출발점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 예수 잘 믿는 분들은 부모 공경합니다. 만약에 교회에서는 정말 신앙이 좋아서 모든 사람들이 우러르는데 부모에게 못되게 하는 자녀가 있다면 그 사람 신앙이 없는 겁니다. 가식적인 신앙이든지 완전 이기적인 신앙이든지 부모 공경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얘기는 믿음이 없다는 얘기고 하나님이 그 안중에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에게 효도받고 싶으시면요, 자녀 믿음 생활하게 하세요. 예, 자녀들이 믿음 생활 잘하면 부모도 잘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부모 공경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부모 공경의 첫 번째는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 왜 순종해야 되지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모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고, 또 한 가지는 내 삶이 여기까지 있기까지 우리 부모는 모진 고생을 하면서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셨던 겁니다. 사회인으로 자라서 사회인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부모님을 섬기며 또 세상에서 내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양육하신 분들이 우리 부모님이에요. 이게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인입니다. 어느 나라 이런 속담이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모든 아기들에게 천사를 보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면서 그들을 돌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다 세상 모든 아이들을 다 돌볼 수 없어서 각자에게 천사를 보냈대요. 그 천사가 누구예요? 어머니인 거예요, 어머니.
그 천사가 어머니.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가 양육받았고 부모님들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를요, 분석해보면 가장 많은 기도의 내용이 뭘까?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장 많은 기도의 내용 차지하는 게 뭐예요? 자식 기도 아닙니까? 자식 기도예요. 그 기도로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자식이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식이 돈을 많이 벌어서 안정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 마음이에요. 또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장래에 이 사회의 큰 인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꼭 필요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부모에게 효도하기를 원하고 또 성공해서 그 성공을 형제와 또 이웃들에게 나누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러면 그런 마음을 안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야 되는 거죠. 두 번째로요. 첫 번째가 순종이라고 말한다면 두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입니다. 자, 부모 공경. 여기 공경하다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카베드라는 말을 써요. 카베드. 근데 공경하다라고 번역도 하지만 이 카베드라는 말을 무겁게 하다 그런 뜻도 돼요. 무겁게 하다. 가볍게 여기는 게 아니라 무겁게 여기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고 무겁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이 카베드의 반대말은 칼랄이라는 말을 써요. 칼랄. 이건 가볍게 하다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 가볍게 하다는 말을 또 다른 말이 뭐냐면 저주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가볍게 여기는 것이 저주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보면 사형에 해당되는 법이 있어요. 이럴 경우는 쳐 죽여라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에 보면요, 두 가지 이런 게 있어요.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치는 행위나 부모를 저주를 하는 행위는 칼날, 부모를 가볍게 여기고 부모를 저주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얘기라는 거죠. 부모는 결코 우리가 가볍게 대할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근데 어때요? 우리 자녀들 오늘 현대사회 얼마나 이게 사회가 빨리 바뀝니까? 그러니까 뭐 쌍둥이도 세대 차이가 난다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부모와 삼십 년 차이가 나면 여러분 부모님들이요, 젊은 사람들 참 이해하기도 어려워요.
이해하기도 어려워요. 그러면 자녀 입장에서 보면 정말 우리 부모님들은 구식, 구식인 거예요. 구세대. 그래서 라떼라는 말도 유행하고, 그리고 뭐, 뭐 꼰대라는 말도 유행하고, 어른들이 한마디 하면 꼰대, 꼰대짓 한다고 그러고, 뭐라고 그러면 뭐 옛날 얘기하면 라떼 뭐 이야기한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농담, 그리고 우습게 여기잖아요. 근데 여러분, 부모 세대는 부모 세대였어요. 그 시대 이야기를 할 때에 들어주고요, 귀하게 여겨줄 때에 그게 바로 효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의 삶을 귀하게 인정해줘야 돼요. 우리 시대만 해도, 지금 육십 대만 해도 어려운 시절을 겪었어요. 육십 년대, 오십 년대 태어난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참 어려운 시절. 저희, 저와 여러분들이 살았으면 칠십 년대만 해도요, 뭐 오일육 경, 뭐죠? 오 개년 경제계획 뭐 이런 거 하면서 잘 살아보세 막 사회운동을 했지만 오늘날에 비하면 그때는 진짜 진짜 어렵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 시대를 겪으면서 오늘 이 시대를 만들어 온 부모님의 세대에 대해서 이해 못한다고 꼰대짓 한다고 가볍게 여기는 게 아니라 귀하게 여기고 그들의 경험이나 그들의 삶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것이 자녀된 도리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부모님의 인생의 안식을 즐겁게 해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연세가 드셨을 때 마음이 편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나이가 드셨을 때에 마음 편하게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된다는 거지요. 그러려면 그래도 자녀들이요, 좀 살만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잘 산다고 하는 자식이, 잘 사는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형제가 있어도, 형제가 많이 있어도 가장 부유하게 살고 가장 좋은 차 타고 다니고 가장 좋은 삶을 사는 사람이 부모에게 효도할까? 그렇지 않아요. 교회도 그렇잖아요. 교회도. 교회도 교회 건축한다고 할 때 돈 많은 사람들이 헌금 많이 하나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긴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많이 합니다. 부모도 공경하는 자녀들이 부모를 잘 섬겨서 부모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이 노후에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공부도 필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사회 경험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좋은 회사에 들어가기도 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다 그럴 수는 없지만 우리 마음속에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는 어떤 상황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상급을 걸어놓고 부모 공경을 하라고 말씀할까? 여러분, 십계명 그 다음부터 보면 여러분 이렇게 얘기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다 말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근데 오직 한 가지, 부모 공경만큼은 네 부모를, 부모를 공경하라고 긍정계명으로 말씀하셔요. 그리고 상급을 걸어놨어요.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 땅에서 평안하고 장수하시려면 부모 공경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 부모님 떠나신 지가 언젠데 목사님, 그건 저 젊은 사람들한테는 하세요. 여러분들도 부모님 있으셨어요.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 계셔서, 아버지는 벌써 가셨고 어머님 지금 계신데요. 생각해 보면 이 부모님들이 나에 대해서 기대했던 게 뭘까? 기대했던 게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늘 말했던 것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천국에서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하고 부모가 원하지 않는 다른 악한 길을 걸어간다면 부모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적든지 많든지 여전히 내 삶은 여러분 잘 지켜가야 될 것들을 지켜가야 되고 부모님에게 기쁨이 되고 누가 되지 않도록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는 자가 효도합니다. 효도를 잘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을 가능성도 그만큼 큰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어렸을 때 부모에게 상처받고 힘들게 살아갔던 사람들, 요즘에 문제 해결사 가운데 김영욱이라는 사람하고 오은영이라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오은영. 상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거기 나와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상당히 많은 경우가요, 부모님에게 상처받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부모님에게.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에게 상처 주고 아픔을 주었을지 모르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계세요. 그 아버지 만나면 이런 상처도 다 회복될 수 있어요. 씻겨질 수 있어요. 그게 부모인 것 같아요. 우리 부모를 진정으로 만나서 그 부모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건강하게 삶을 살 수 있듯이 또 세상 부모로부터 상처받고 아픔을 겪었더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 믿음으로 나갈 때 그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채워주셔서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분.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아버지.
그 아버지의 뜻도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함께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빛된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전에도 교회에서 이제 그 홀수달 어, 두 번, 첫째 주에 온 가족 예배 드리기 했잖아요. 주일학교랑 다 모여서 성찬을 하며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이 교회 안에 점점 우리 가족들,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우리 손주, 손녀들, 형제들이 한자리에 쭉 앉아서 예배 드리는 모습 정말 아름답잖아요. 손자, 손녀들 할아버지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같이 찬송하고 같이 노래하고 같이 예물 드리고 그러면서 믿음의 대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믿음의 대가 이어지고 믿음의 공동체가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 같아요. 또 우리 부모님들의 믿음을 잘 지켜가는 것이 큰 효도이기도 하고, 또 부모님이 신앙생활 안 한다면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짜 효도인 거예요. 우리 빛된교회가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름답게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